그 다음 다니엘과 세 동물. <clears throat> 다니엘과 세 동물을 야 하지만 이들이야말로 너무 기구한 버림받은 가시떨기 나무였습니다. 거친 이방나라 생의 광야 속에서 포로라는 멸시천대를 받으면서 나라 잃은 소년의 서러움을 받으면서 이방인 권세들과 왕의 권세의 그늘 밑에서 얼마나 혹독하게 대우받으면서 천시받으면서 제 나름대로 꽃을 피우며 살아가는지 몰라요. 그들은 머리 하얀 재상이 되기까지 그렇게 백발 할아버지 재상이 됐어도 동료 재상들에게 다니엘 재상 소리를 못 듣고 저 유대에서 잡은 포로 저 다니엘이 갔다가 그 기도했다고 말이에요. 세상에 재상의 소리 한 번 하면 어떠냐. 그리고 눈이 수십 개 수백 개가 그냥 그들을 주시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단점을 잡아가지고 죽일까 해가지고 항상 그 무서운 눈초리 속에서 얼마나 서름받으면서 죽는 날까지 등에다가 나라 잃은 자라고 그 참 서름을 내 때를 짊어지고 다니면서 그렇게 어떤 때는 화장터에 들어갈 때도 있었고 어떤 때는 짐승밥이 돼서 사자굴에 던짐받을 때도 있었고 참 기도할 수 있는 자유도 없이 얼마나 서름받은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구박하는 사람들, 핍박하는 사람들 다 집어치고 그들에게 사자굴 또 불구덩이까지 찾아오셔서 나는 너를 제일 사랑한다고 포옹하시면서 그 다니엘을 바빌론의 왕으로 임금자리에 올려놓으셨더라 이 말입니다. 그 다리오 왕은 의자 주인이었지 실권을 쥐고 정치한 사람은 다니엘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신약에 내려와서 예수님의 제자들, 이 예수님 제자들은 전부 어부, 농부, 세리. 그 당시에 이들은 아주 교회 가면 교인들이 성자들이 인사도 안 듣는 사람이에요. 저건 도무지 저건 죄인이 아주 내 때로 붙여놔가지고 세리랑은 인사도 안 해. 부정하다. 근데 또 어부. 자, 이런 사람들에게 그 당시 교회들이 아이 오늘 우리 교회 사회 좀 봐달라고, 기도 좀 하나 해달라고, 뭐 무슨 유전 공과를 가르쳐달라고 그 부탁할 사람도 없어요. 교회 가면 인사도 않고 저기 혼자 찬물에 기름 돌듯이 쭉 앉았다가 겨우 나오는 그 버림받는 가시떨기 나무들. 근데 품성에는 얼마나 가시가 많이 붙었는지 껐떡으면 자기 형제끼리 막 큰 소리 싸웠었구만. 울근불근했었구만.
참, 이렇게 형편없는 세상에서 사회에서 완전히 버림받은 가시떨기나무인데 하늘의 둘째 하나님이 그 잘났다고 의롭다는 제사장 제복을 입고 거드름 피는 그들을 다 집어치고 그 헤로드 왕 집어치고 아브라함 후손이란 자들 다 집어치고 제일 핍박받고 구박받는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 나랑 같이 하늘나라 갈 마음이 없느냐고 하늘에서 거기까지 찾아오셔서 포옹하셨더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 사마리아 여인, 이 여자는 창녀도 아니었건만 남편을 6번씩이나 가려야 할 정말 기구한 운명이었어요. 거친 생애의 광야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멸시의 그늘 속에서 굳어진 양심만 가지고 완전히 굳을 대로 굳어서 딱딱한 양심만 가지고 살아가는 한 폭이 버림받은 가시떨기나무였습니다. 동네 여인들이 인간 취급을 해서 차마 다른 여자들이 물 길러 갈 땐 나가지도 않았어요. 그에게는 동네 여인들이 입을 삐죽거리면서 인사도 않고 말도 안 붙였어요. 그래서 같이 물도 못 길르고 짜우짜우 쳐다보고 여자들이 다 물을 길러갔는가 안 길러가 봐가지고 다 가슴 얼른 나와서 산동에 길르다가 밖에 햇빛을 안 보고 항상 집안 속에서 그늘 속에서 살던 이 여인. 근데 둘째 하나님이 80리를 걸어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서 그냥 폭약을 받으면서 가셔서 이 불쌍한 서름 받고 버림받은 가시떨기나무 딸을 포옹하시면서 난 너를 제일 사랑한다고 어떤 제자의 고백지 않은 그 고백을 그 딸에게는 직접 고백했어요. 내 앞에 앉은 내가 그라고 말이야. 너 나한테 생수 달라고 하라고. 내 조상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 그 조상들을 예언한 바로 내가 그라고 말이야. 그가 그래서 사마리아 성의 첫 번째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창녀 마리아. 창녀 마리아는 그 당시 종교가 사람을 정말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종교였더라면 이 마리아가 창녀가 될 수도 없었을 거예요. 맨날 교회 나가봤자 도무지 그게 무언 소리 들리지도 않고 골치만 딱딱 아프고 참으로 그 험한 세상에서 어쩌다 보니까 창기가 됐어요. 근데 이 의롭다는 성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이 창기도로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가지고 끌어들였어요. 그래가지고 현장을 덮쳐가지고 예수님 죽이고 창기 죽이고 둘 다 죽이려고 예수님 죽일 목적으로 그 성자들이 불쌍한 창기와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은 그렇게 창기 대우를 받는 거예요. 똑같이 다 죽일라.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무슨 짓 할 것입니다. 그래야 현장에 잡혀가지고 기세등등하게 이 여자가 현장에 잡혔으니 죽이랴 말랴 탁 한단 말이에요. 모세 율법은 돌로 쳐 죽이라 이거예요. 그 뻔뻔스러운 죄인들. 저희는 더 큰 흉측한 범죄를 남이 알지 못한 죄를 짓고서도 그 불쌍한 창기, 그 타락한 종교가 그렇게 만드는 창기를 갖다가 저희가 그렇게 만들었고 저희가 또 죽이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백성들이 왜 거듭나지 못하고 그렇게 나쁜 짓 하고 다니냐면 종교가 썩기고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뻔뻔스러운 인간들 얼굴도 안 보고 고개를 숙이고 땅에다 뭘 써요. 그 대답 대신 땅에다 뭘 질문을 던자가 뭘 대답 않고 이 목수 아들이 뭘 쓰지? 이렇게 와서 쳐다보니까 돌을 두고 쳐다보니까 너 아무개, 자기 이름이 딱 땅에 써 있는 거예요. 너 김아무개, 너 언제 이 죄 졌지? 너무너무 자기만 한 죄를 거기다 딱 써놨어요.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더니 예수님 벌써 거기다 써놔요. 그러니까 손에 쥐던 돌이 자기도 모르게 맥이 툭 풀려가지고 돌이 땅에 떨어져 버렸어요. 거기다 그러고 그저 걸음만 날살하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 다음 사람이 와서 이렇게 보니까 그 다음 사람 이름이 거기 써있어요. 너 아무개, 너 이런 죄 졌지? 또 맥이 풀려요. 또 돌 떨어뜨리지. 하나하나 돌 다 떨어뜨려. 누구는 죄 없는 자가 이 사람 먼저 쳐라. 이 창녀 마리아는 이 돌이 막 날로 자기는 피층에서 죽을 각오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언제 먼저 머리가 먼저 깨질까? 등이 먼저 깨질까? 이러고 있는데 그 예수님의 아름다운 청한 그 사랑 음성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딸아, 내 아버지도 너를 정죄하지 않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이제 가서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 딸답게 아름답게 살아라. 이 아름다운 천사의 음악 같은 예수님의 사랑이 들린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사랑의 그 향기는 그 자리에서 새 사람이 돼가지고 그 후부터는 자기가 과거에 창년으로 했던 것까지 조차기까지 다 잊어버렸어요. 다 잊어버리고 그런 새 사람이 됐어요. 천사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설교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는 완전 천사가 돼가지고 일편단심 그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랑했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남자 제자들은 아주 자기들 의롭다 한 제자들은 예수님 장사를 해서 예배도 안 했는데 이 마리아는 일생 동안 부모한테 오빠한테 용돈 당근 모으고 모았던 거 향유를 사가지고 일생에 자기 재산을 다 투자해서 예수님 머리 다 붓고 여자의 면류관이 되는 그 머리로 다 예수님 발을 닦으면 눈물로서 발을 닦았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거 300데나리온이나 될 텐데 왜 이걸 허비하느냐고 말. 그때 예수님이 말을 하고 책망하지 말라고. 이 여인이 하는 것이 이 세상 복음 끝날까지 전파될 것이라고. 너희는 나를 위해서 장사를 예비하지 않지만 이 딸이 내 장사를 예비한다. 그런가 하면 이 마리아는 남제자들은 그 잘났다고 우쭐거리는 제자들은 다 도망갔을 때 이 창기 마리아는 예수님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다시 두 번째 부활했을 때도 제일 먼저 주님이 살아나셨다고 이 놀라운 복음을 외친 제자도 이 제자였습니다. 만약 이 마리아가 남자가 됐더라면 제자 중에 수제자가 됐을 텐데 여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숨은 제자로서 그 향내가 지금도 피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 우주세계까지 그 향기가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 다음 세리장 삭개오. 이 삭개오는 그 당시 매국노였어요. 자기 나라를 짓밟고 압박하는 그 로마에 자기 민족 동족들이 돈을 걷어다가 로마의 원수 나라에 갖다 바치는 매국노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욕을 얻어먹고 인간 취급받지 못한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그가 세리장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그러나 그는 본심은 너무나 착했어요. 그래서 자기는 정직하게 세금을 걷어서 내려고 세금을 징수하려고 양심적인 세리가 되려고 했는데 아무리 양심적이로 해도 사람들이 아, 저거 토색장이 저 등치는 사람 지나간다고 얼마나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해가지고 치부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그냥 큰 거부가 됐어요. 그러나 양심 속에서 막 하나님께 향한 그 갈급한 심령은 그런 죄악이 그를 막을 길이 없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 그 마음만 가지면 어떤 죄의 장벽이 우리를 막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이 하나님께 향한 마음이 간절한데 도무지 교회 가면 그 제사장들이 인간 취급도 않고 저기 구탱이 한번 쭈그려 앉다가 나오면 오리의 마음만 상처만 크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요새 근자에 나타난 그 예수라는 선생님이 나타났는데 그 선생님이 신학교도 못 나오고 도무지 가문도 신치 않고 나이도 젊은 분인데 그렇게 놀랍게 사람을 가리키고 하나님께 인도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분에게 하면 인간 차별이 없다는 말이 들렸어요. 그분은 오히려 세리, 어부, 농부들을 더 사랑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분은 하늘의 하나님 아들이라고 큰 소문이 들려요. 그 평민들이 입에서 입으로 자꾸 퍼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복이 있어서 그렇게 훌륭한 선생님이 제자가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야, 그 선생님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하지만 나 같은 것 교회 가도 인간 취급도 안 받는데 어떻게 그 거룩한 선생님을 감히 만나자고 할 수 있을까? 꾹꾹 맨날 며칠 동안 그렇게 자기 가슴 안고 곤고에 지나는데 한 번은 그 훌륭하신 하늘의 교사 예수 선생님이 자기 집에 온다는 거예요. 옳다 됐다. 감히 그분을 만나지 못할지라도 멀리서 그 얼굴에도 한번 보리라. 예수님 오신다고 소문을 듣고 저 온다고 해가지고 뽕나무로 막 겨울로 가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세리장이라면 적어도 오늘날 세무서장인데, 세무서장이면 지방장관인데, 지방장관이 뽕나무에 올라가면 동네 애들이 쳐다보고 얼마나 깔깔대고 있겠어요. 근데 그 웃고 어쩌고 할 것 없이 예수님에 대한 사랑에, 예수님에 대한 간절한 그 심령이 웃는 거니 비우는 거니 정말 생각할 겨를도 없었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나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우리 아빠와 예수님은 만나주신다 했습니다. 간절히 찾는 자에게. 그 망신 같다고 생각지 않고 그는 겨울로 갔어요. 올라가서 이렇게 보니까 그 말만 듣는 예수님이 저기서 많은 청중들이 밀리고 밀리고 오는데 아이고 대인기라 이 말입니다. 점점 가까운데 이렇게 보니까 듣던 난 말보다 더 거룩한 얼굴이에요. 이야, 참 훌륭한 선생님. 어쩜 선생님 제사장들 얼굴과 다르고 그렇게 인자스러울까? 그렇게 화평할까? 누구든지 가까이 달려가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참 뚫어져라 눈요기를 하고 있는데 처음 자기 가까워요. 자기가 선 뽕나무 그 길을 따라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선생님이 저 길을 따라서 요 길로 지나가시겠더니 웬걸 그 길을 지나갈 줄 알았는데 그 길을 건너서 자기 뽕나무 밑으로 오시는 거예요. 아이고 야단났어요. 그래서 뽕나무 밑에 탁 오더니 환히 웃으면서 삭개오씨, 난 당신을 사랑한다고. 오늘 밤에 당신과 같이 잘 마음이 있다고. 우리 한 하룻밤 지나면서 회포를 나눠보자고 말이에요. 이건 너무너무 놀란 노릇이요. 자기 이름을 알고 웃으면서 언제 봤다고. 그리고 그 부자들 양반들이 끌어잡아다니는 사람도 많은데 다 물리치고 정말 얼마나 인간 집단 그 쌍사람의 집에 와서 잔다는 거예요. 너무 놀란 옷이. 이거 아무리 볼때기 꽂아봐도 이건 꿈이 아니에요. 아니 예수님 지금도 환히 웃으며 쳐다보고 계세요. 그것도 모난 사람 밑에서 말이에요. 얼마나 놀래가지고 기뻐서 내려왔는지 그냥 번개같이 뽕나무 내려왔어요. 하도 빨리 나와서 아마 삭개오의 앞 단초가 뽕나무에 문질러가지고 다 떨어졌을지도 몰라요. 그냥 쭉 내려가지고 주여! 제 재산이 10억 있는데 이걸 다 팔아서 5억은 헐벗고 굶주린 가난 백성들 다 나눠주고 나머지 5억은 제가 세금 거둘 때 잘못 부정하게 거둔 거 4배씩 다 갚아줄 것이고 나머지 조금 남은 가지고 하늘 아버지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당신 오늘 구원받았어. 이 집에 오늘 구원이 이르니라. 정말 삭개오가 실질적으로 구원받은 걸 믿습니까? 예수 일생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 말은 믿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몇 주일만 나가면 구원받는다고요? 몇 주일만 나가면 구원받아요? 4주만 나가면 구원받아요. 만나고 사귀고 친구가 되고 하나 돼. 그럼 가는 거예요. 에녹같이. 자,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 올라가기 전에 구원이 없었어요. 뽕나무 내려온 사이에 구원받다 이 말입니다. 정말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 말씀 믿어야 합니다. 그럼 뽕나무에서 몇 년, 뽕나무에서 내려오는 시간이 몇 년 걸렸을까요? 몇 달 걸렸어요? 아마 2, 3초 걸렸을 겁니다. 쭉 내렸으니까. 2, 3초 사이에 구원받은 걸 우리는 알게 됐다 이 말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2, 3초 사이에 구원받았다 이 말입니다. 무엇이 단박에 그를 구원시켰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하나님 생명이 되는 예수님의 사랑이 그를 구원시켰다 이 말입니다. 구원은 사랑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맥반교리 백날 딸딸 외우고 다녀도 그건 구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는 양심대로 살라고 해도 맨날 세상에 그렇게 인정잖아요. 그렇게 됐어요. 오늘날 전과자라고 사람들 비웃죠. 아, 저 사람 10범이래. 8범, 13범이래. 여기도 십몇 번 전과 형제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그들이 여기 와서 얼마나 아름답게 변해서 천사가 된지 몰라요. 저도 감옥을 한번 방문 가봤어요. 갔더니 59살 먹은 사람이 19범이 전과 10범. 일생을 소년 때부터 일생을 이 형무소에서 지난 것입니다. 60살 될 때까지. 59면 60개입니다. 그런데 그 형무소나 이 그런 데는 맨날 목사들이 문턱 달게 다니고 스님들이 문턱 달게 다니고 신부들이 오고 그래가지고 종합교인을 만든다. 종합교인 만든다 그래. 무슨 일이다 하면 아멘 나무 아멘 타불. 이 죄수들 입에서 말이야. 무슨 말 아멘 나무 아멘 타불. 종합교인이 된다 이 말. 그래도 이 죄수는 지나 예수 믿지 욕이나 퍼붓고 비웃고 그런 사람들이 여기 온간 온전히 변화돼 아주 천사가 되더라 이 말입니다. 나는 그 전과자라 비우는 사람들 보면 비우는 사람들이 딱해요. 그 전과자들은 왜 전과자가 되냐? 친구끼리 싸우다가 지지 않으려고 싸우다 보니까 어떻게 상대방 때렸는데 죽더라는 거예요. 정말 죽일 건 생각도 못하고 그냥 싸우다가 때리니까 맞때리다 보니까 급소 맞아 죽은 거예요. 내가 사람 죽였나? 하고서 깜짝 놀라가지고 끌려가서 형무소로 생활하고 형무소에서 내가 나가면 다시는 참된 사람이 돼야지. 다시는 싸우지 말아야지. 하고 나가보니까 웬걸 싸늘한 집안의 형제들까지 싸늘하고 친척집에 이렇게 하면 친척들까지 싸늘하고 사람 취급하네. 어디 회사나 공장에 들어가니까 너는 전과자라고 받지도 않아요. 세상에 발붙일 곳이 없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에라 이럴 바에 하고서 또 남이 담 떼 넘어가고 또 남이 뭐하고 이러다 보니까 전과 2범, 5범, 7범 금방 10범 돼요 여러분. 그 참 그 사람들 얘기 들으니까요 금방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30 넘는 총각이 있어요. 결혼했냐 하니까 결혼 못했어요. 뭐 형무소 다니다 보니까 못 오게 되대요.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참 얼마나 얼굴도 잘생긴 사람이 결혼 못했다고 뭘 그러면서 형무소 다니다 보니까 결혼할 수가 없더라고. 가슴이 찡 울려요. 여러분 왜 이렇게 만들었냐? 그건 세상이 그렇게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때 내가 그 방문 갔을 때 그 형제들이 형을 마치면 선생님께 꼭 찾아간다는 사람들 여럿이 내게 찾아온다는 사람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대개 여행하다 보면 머리 다 깎고 그 새파란 젊은이들을 갖다가 둘 셋을 포성을 묶어가지고 끌고 가요. 끌고 가는 사람이 죄인지 끌려가는 사람이 죄인지 알 수가 없어요. 대개는 끌고 가는 사람이 더 큰 죄인입니다. 또 심판하는 자들이 더 큰 죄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죄인들을 전과자라고 멸시하지 말고 사랑해 줘야 합니다. 그때 그들은 천사가 되고 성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우리 그런 형제들이 있어요. 얼마나 이곳에서 예수님의 1등 제자가 돼가지고 아름답게 봉사하면서 많은 형제들을 건지는지 몰라요. 그런 형제들 보면 그냥 이상 죽어도 바꾸지 못해요. 보석 같아요. 그냥. 보석이 뭡니까? 내 모든 걸 다 주고 싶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 구약 모세 때부터 이 신약 삭개오 이리까지 전부 버림받은 가시떨기 나무만 우리 친아버지께서는 포옹하시고 그 서름받고 구박받고 멸시받는 자들을 포옹하시고 그들에게 최고 사랑을 쏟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 때문에 저는 이 집회 66차 초청받았어요. 이 집회 초청받을 때마다 이번 집회 누가 올 것인가 압니다, 제가. 그래서 그 집회에 오신 분들 앞자리에서부터 전부 큰 절을 올리고 싶어요. 근데 그들이 누구냐면 어디서 우리 아빠는 그렇게 쏙쏙 뽑아서 세상에 가장 버림받은 가시떨기 나무 어떻게 이렇게 뽑아오시는지 기가 막히게 골라오신다 이 말입니다. 돈도 많고 큰 소리 칠 때는 안 불러요. 돈도 다 없어요. 빈탈달이 되고 지위명했을 때는 부르지 않고 지위명 다 잊어버리고 거의 폐인 가까이 될 때 사역자도 노회장, 총회장 부르지도 않아요. 제일 말단 사역자로부터 하여튼 그 기관에서 그렇게 바른 말하다가 구박받고 그런 사람들은 쏙쏙 골라와요. 그래도 최소한도 하늘의 임금님 우리 친아버지께서 초청은 귀한 왕자 공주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앞자리에서부터 큰 절을 올리고 싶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고 무식하고 늙어 빠졌고 실패하고 난 왜 이렇게 약점이 많을까? 탄식하지 마시고 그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